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이 TV 테이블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TV 테이블은 TV를 소파에서 무언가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 집 인테리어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어느 집이나 이런 흰색 테이블을 이용한다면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TV를 보면서 뭐 간식을 먹거나 식사를 하셔도 되고요. 위에 노트북을 올려놓고 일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실뿐이 아니고 뭐 작은 방이나 안방, 서재 등의 보조테이블 용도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격도 생각보다 비싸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한샘 인테리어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한샘 가구는 워낙 고급 인테리어로도 유명하고 가구에서도 지명도가 있는 만큼 튼튼하고 내구성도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제품을 신청을 하면은 수리기사, 조립기사분이 따로 나오시게 되는데 굳이 집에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뭐 가구 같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집 앞에서 조립을 해두시고 집 앞에 두고 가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이게 굳이 조립이 필요한가 싶었는데 기사분이 실제로 조립을 해주시고 두고 가니까 더 튼튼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TV 테이블을 이용하시면은 좀 더 쾌적하게 거실에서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 TV 테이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